안녕하세요. 나랑나랑 여러분. 참 오랜만에 뵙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laughs> 참 우리 인사 먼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말이지요.
네, 그래.
<laughs> 아, 그동안 저 뭐 코로나 때문에 확진돼가지고 아내랑 같이 확진돼서 고생을 좀 했습니다.
음, 음, 음,
뭐 다행히 큰 후유증이 없이 있어서 한때는 코로나 걸리면 이제 슈퍼 면역체가 생겨가지고 그 뒤에 안 걸린다 그래서 잘 됐다 생각했더니 그 뒤에 또 그 뉴스가 나오길래 걸려도 또 걸린다 그래가지고.
음, 그렇지. 음, 음. 예를 들면 감기 같은 걸 그, 감기 한번 걸렸다고 안 걸리는 게 아니라, 어, 그 인플루엔자 옛날 그 뭐고 요새 독감 주사 맞는 거 있잖아.
감기요. 네. 맞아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쉽네요, 선생님. 네네네.
그런 것도 마찬가지잖아.
아하.
이거는 지금은 안 그렇지만은 앞으로 그래 될 가능성도 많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봐요.
네. 네. 의사 선생님 말씀이니까 더 신뢰성이 갑니다.
아이고, 내가 전문가 의사가 아니니까 그냥 내가 내 혼자 추리해서 그런 얘기를 한 거니까.
<laughs> 네. 근데 아마 전반적인 추세 뉴스를 봐도 그렇고 그렇게 진행될 것 같은 생각이 들고 그래도 뭐 요즘 또 봄이 오고 여름 같은 봄이 왔지 않습니까?
음, 그러지.
바깥에 꽃들도 보니까 활짝 피어 있고 여기가 꽃잔치예요.
음, 음, 그래.
저 세심정 위에도 진달래, 개나리, 벚꽃 해가지고 참 아름다운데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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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아무리 코로나 할아버지라도 그 계절의 변화는 막을 수 없다 뭐 이런 글을 본 적이 있는데 일상은 계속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뭐 코로나 뿐이겠어. 감당 못하는 거는.
네. <laughs>
생명체라는 거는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는 거니까.
그렇지요. 그렇지요.
그러니까 지구라든지 또 멀리 생각하는 그런 이제 공간에 있는 우주라든지 이런 거는 그 삶의 길이가 다르다 뿐인 거지.
네. 네.
그것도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는 거예요.
네.
이거는 확실해.
아하.
왜 그러냐면 천문학자한테 들었거든. <laughs> 예. 그러니까 뭐든지 생물체든 무생물체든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다는 거예요.
네. 네. 이게 참 중요한 인생의 진리고 우주의 원리네요.
예. 그렇지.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다.
음.
또 이걸 천문학자 아드님한테 들었으니까 이건 확실한 진리.
아, 확실한.
<laughs> 아, 그 사이에 쌤 못 뵌 사이에 또 쌤 굉장히 기쁜 일이 있었다고 좀 전에 말씀을 전해 들었습니다.
<laughs> 음. 어, 어.
뭐 어디 큰 상을 받으셨다고요. 자랑 좀 해주시죠.
아, 참.
<laughs>
그건 내가 이제 시력이 또 나빠지고 이러니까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
네. 아, 얼핏 생각하면 대부분 눈으로 보고 해야 되는 일이니까.
음, 그럼.
네.
그러니까 이제 내가 그 사회복지사 의 도움을 받으면 내가 해낼 수 있는 일이 또 많아.
네네. 네네. 아하.
왜 그러냐면 내가 이제 머리는 살아있고 예를 들면 시력이 가버렸으니까 시력 도움을 대신 해주면은 내 머리에 든 거를 다 내놓을 수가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이제 그래서 이거는 그 도움받아서 한 거는 아니지만은 그 전에 그 네팔 우표, 그거 내가 에세이 쓰면서 그 저기 일러스트로 쓰려고 가져와가지고 네팔 문화 소개하면서 우표도 소개해주고 이제 그러려고 내가 매년 가면 그 전년치 2월 달에 가니까 전년치 1년치를 내가 다 따와요.
네팔 우표. 네. 아, 네. 네네네. 네. 모두, 모두. 그냥.
다 쓰죠.
아,
그렇게 이제 내가 수집을 하다 보니까 거기 있는 우치인들도 나한테 그런 걸 많이 줘요. 선물로도 줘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거의 내가 갖고 있는 게 네팔 우표로서는 뭐랄까 완집이야.
완집. 야.
옛날 뭐 1800년 될 것도 갖고 있고 그래서.
네팔에, 네. 오호.
그런데 내가 네팔 우표 수집가가 아니거든.
네네.
그걸 가지고 내 목적적으로 에세이 쓸 때 그걸 활용을 하고 나면 좋다는 사람한테 내가 그거 다 나눠줬어요.
예.
나눠주기 전에 내가 테마별로 그걸 책을 썼어. 5권을.
그렇죠. 꽃에 대한 것도 쓰셨고, 산에 대한 것도 쓰셨고, 네.
산, 꽃, 그다음 네팔 유적, 네팔 임금에 관한 거, 그 다음에 네팔의 역사적인 인물, 요 5권을 내서 그 더 내려고 하다가 이제 그동안 내가 자꾸 쓰니까 또 곁에서 네팔 관심을 갖는 사람이 생기더라고.
예, 유적. 네. 임금님, 네. 네. 역사적인, 예.
그래서 내가 더 이상 안 쓰고 그 다음 거는 여러분들이 좀 쓰세요. 그건 내보다 더 고수들이거든.
네네네.
나는 단지 이제 에세이를 쓰기 위해서 가져왔지만 그분들은 우표 자체에 대해서 또 고수들이야.
네. 예.
그래서 내가 많이 나눠드리고 그랬는데 책을 낸 것 중에 임금에 관한 책을 내가 낸 게 있어요.
네. 네.
그 임금은 자기 생일 때마다 우표를 한 장씩 내니까 우표 종류로는 제일 많아.
아, 네. 아하.
보통 사람은 한 번 나오면 그만이잖아요.
그렇죠.
산도 뭐 한두 번 나오면 그만이거든.
그렇지요.
근데 임금은 매년 생일 때마다 <laughs> 나오는 거야.
네. 아, 그렇군요. 우리나라는 또 그렇진 않은데 네팔은 그런 특성이.
네팔이 그래.
네, 네.
우리나라는 그렇지는 않잖아요.
그렇지요. 네.
뭐 대통령 취임할 때 한다든지, 그 정도지.
그 정도죠, 뭐. 네.
이제 그래서 그걸 가지고 책을 만들었는데 그걸 내가 국제대회에다 냈어요.
네.
그 우표 세계 대회가 있는데 그 대회는 이제 우표 자체를 가지고 이제 작품을 만들어서 하는 것도 있고 우표에 관한 문헌, 내매로 이제 책을 저렇게 내는 거, 그 문헌 부분도 있고 뭐 여러 부분이 있어요.
네, 네. 문헌, 네. 네, 네, 네. 네. 아, 우표와 관련한 여러 부분.
그러니까 내 우표와 관련된 문헌 부분에 내가 출품을 했어.
네. 예.
네팔 그 왕에 대한 거.
예.
그때 그 런던 그 세계 대회, 어, 그게 냈더니 은상 받았어.
런던에서 열린 세계대회에서. 예.
<laughs> 은상.
와, 은메달.
어, 은메달 받았어.
이거는 평생을 우표 수집하고 하신 분들도 평생 한번 받을까 말까 한 그런 큰 상을.
음. 어, 그렇죠.
야, 이게 뭐, 놀라운 일인데요.
그러니까 아마 이제 저런 쪽으로 그 테마를 갖고 쓴 에세이가 없었던가 봐.
네.
뭐 내가 뭐 잘 써서 그걸 받았다기보다는 좀 희귀하게 소개하려고 했구나.
그렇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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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런 것 때문에 아마 받게 된 것 같아.
아, 저는 선생님 말씀 들으면서 사실 뭐 그 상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또 왜 받게 되셨는지 뭐 얼마나 큰 상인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흥미보다는 선생님이 그 상을 받게 된 과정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교훈 뭐 이것에 흥미가 많이 생기는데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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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예를 들면 파하고 마늘하고 식용유가 있을 때 보통 사람의 손에 들어가면 그냥 그저 그런 요리 하나가 만들어지지만 최고 일류 요리사의 손에 들어가게 되면 세상에 듣지도 보지도 못한 진귀한 요리가 만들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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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 음, 음,
그래서 똑같은 재료가 있지만 이 재료를 어떻게 바라보느냐, 그리고 이 활용도를 어떻게 끄집어내느냐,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영역과 이것을 어떻게 접목하느냐, 그것에 대해 따라서 전혀 다른 작품이 태어날 수 있다는 게 선생님의 이번 런던에서 열린 국제우표전에서 은메달의 가장 큰 의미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음, 음. 그렇죠. 음. 근데 내가 다섯 권을 냈는데, 다섯 권 중에 네 권은 국제대회에서 다 메달을 탔어.
네. 야, 그러니까 말입니다.
그 이제 한 권 남았는데, <laughs> 한 권은 내년에 서울에서 국제대회가 열려.
네네. 네. 네.
그게 출품하려고.
<laughs> 그러면 완전 그랜드슬램처럼 모든 걸 달성하게 되는.
어, 그러면 이제 다섯 권 다 받으면 참 즐겁기도 하고 그런데, 사실 내가 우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 적이 없어요.
네, 네. 네.
음, 뭐 누구한테 편지 붙일 때나 뭐 그러지. 근데 이제 언제 관심을 가졌냐면 내가 환자를 치료하면서 이 고등학교 학생인데 밖을 안 나오는 거야.
네. 네.
안으로 문을 잠궈 놓고.
네.
그러니까 약은 이제 부모가 와서 타가고 생전 안 나와.
네.
그래서 내가 본인이 안 오면 약 안 준다고 내가 뭐. 그래가지고 억지로 한번 데리고 왔어.
네.
그래가지고 살살 꼬셔가지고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아, 어떤 이유 때문에 이게 안 나오는구나. 그 사람하고 눈 마주치기가 이게 두려운 거예요.
네.
그런 거라면 이거는 이제 훈련으로 이게 가능하거든.
네. 네, 네.
소위 행동치료라고 해서. 그래서 그걸 해볼까 생각해. 마땅하게 뭐 할 게 없어. 체육관에 가서 운동을 해라. 아니면 산에 가라. 뭐 이런 평범한 것 가지고는 될 것 같지는 않아요.
네.
그래서 생각해낸 게 우표예요.
아하.
동대문 병원에서 중앙우체국까지 거리가 상당히 멀잖아요.
어, 그럼요.
그래서 내가 그 환자한테 이제 내가 돈을 10,000원을 주면서 우선 가면서 짜장면 사 먹고 남는 돈은 중앙우체국에 가서 기념우표를 사오라고 그랬어.
네. 음흠.
보통 우표 말고 기념우표.
기념우표. 기념우표. 네.
그럼 내 말은 잘 들으니까 왜 기념우표를 사오라고 했냐면 보통 우표 사오라고 그러면 돈 내밀고 우표 이러면 주잖아요. 그거.
그렇죠.
기념우표는 설명을 해야 돼.
네.
세종대왕 우표인데 언제 발간한 기념우표를 주세요.
음. 네, 네, 네.
예를 들면 그렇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지가 말을 안 할 수가 없어, 이게.
아.
그 다음에는 조건은 동대문에서 중앙우체국까지 멀지만은 걸어가라고 그랬어요.
차 타지 말고 걸어가라. 네.
절대로 버스 타지 말고 걸어가고 짜장면 한 그릇 먹고 나머지를 사오라고 그러거든요.
예. 예.
나머지 굉장히 많아요. 거기 또 이만큼 있어서 기념우표 사와.
네, 네.
그렇게 시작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제 얘는 나와서 사람 마주치는 게 싫던 게 이제는 싫지 않게 만나고 또 누굴 만나더라도 자기가 원하는 거를 말할 수 있게 된 거예요.
네. 야, 자기도 모르게.
어, 어.
네.
그러니까 이게 뭐 교과서에 나와 있는 <laughs> 얘기는 아니지만은 막 궁리궁리 끝에 어떻게 하면 잠궈놓은 방문을 열고 <laughs> 밖으로 나올 수 있게 만들까 하는 걸 고민하다가 보니까 우표 생각이 난 거예요.
네. 예. 네, 네. 아.
어. 그래서 기왕 시작한 우표니까 네팔 가서 이제 그 네팔 우치인들한테 우리 우표를 또 내가 그 다 나누어주고 이러니까 그 사람들도 또 나한테 답례한다고 네팔 우표도 주고 나도 사오기도 하고 그 사정은 그렇게 된 거예요.
네, 네. 네. 음흠. 네.
어.
근데 선생님, 저도 우표를 한 3년 정도 모은 적이 있어요. 교수 생활하면서 저희 그 감사원 앞에 조그마한 우체국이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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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기 가서 기념우표를 초등학교 때 모아본 경험이 있어가지고 모았는데, 뭐, 단지 모으기만 했거든요.
음, 그렇지.
근데 모은 이유가 뭐냐 하면 이것이 디자인이 예쁘다.
음, 음,
그 생각이 들었고요. 또 하나는 이거를 묵혀두면 나중에 한 10년, 20년 지나면 돈이 되겠구나.
음. 돈이 되겠고.
그 생각으로 하다 보니까 고이고이 간직해야 되고 무슨 의미를 생각하는 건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집에는 이만큼 몇 년 동안 산 게 있는데 어느 날 아들이 물어요.
<laughs> 음, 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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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빠 이거 왜 모아? 그렇게 묻는 거예요. 그래서 시중 가격을 한번 알아봐야 되겠다 싶어서 알아봤더니 별로 오르지 않은 거예요.
음, 음,
아유, 그럼 고생스러운 거 그만두자. 그리고 그냥 그만뒀단 말이에요.
<laughs> 음,
그만뒀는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똑같은 우표지만 누구 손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어떤 안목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이 물건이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이 물건은 잠자기도 하고 빛나는 국제대회에 나가서 모조리 상을 휩쓰는 큰 의미 있는 그런 책으로 발간되기도 하고 그런 걸 보면 참 나는 소재가 없어서 뭘 못해.
그래, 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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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면 나도 사과나무 아래에 있었으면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했을 텐데 그럴 기회가 없어서 내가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 못하고 뉴턴은 하필 그때 밑에 있어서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했다고 하는데 실상 이 사람이 아무리 사과나무 밑에서 100년을 있은들 이런 마음으로 무슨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하겠습니까?
음, 그렇지. 음, 음, 그렇지. 자기는 왜 예를 들면 지구는 돈다고 그러는데 그 도는 지구에 올라서 앉아가지고 어지럽지도 않고 말이지.
네, 네,
그러고 어떻게 사람이 땅에 발을 딛고 어지럽지 않게 살고 있는가. 그 평소에 의문을 많이 가졌을 거란 말이야.
그렇죠. 뉴턴이, 네,
막 그 의문에 골몰 하다가 사과 밑에서 참 사과나무 밑에서 보니까 뚝 떨어지니까 아, 지구가 당기는 인력 때문에 그렇구나.
네, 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너무 간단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도 그분은 아마 평생 고민했을지 몰라요.
그러니까요.
어,
제가 드리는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이죠.
음,
선생님께서 우표 그 환자를 중앙우체국 광화문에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광화문까지 동대문에서 걸어가게 하고 그 속에서
광화문 말고 저기 명동에 있는 거.
그러니까 명동, 아, 광화문에 아니고 명동에 있죠.
음, 음,
명동에 그 신세계 백화점이 있는 쪽에 있는데 거기까지 걸어가게 함으로써 목적은 우표인 것처럼 표방했지만 그 속에는 사회성 향상, 대인관계 증진, 기술 증진 뭐 이런 것들이 다 이루어지도록 하신 것처럼 저는 오늘 그 안목이라는 것이 굉장히 탐나고 부럽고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말이죠.
그러지. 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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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안목이 높은 사람에게는 시시한 물건이 없잖아요. 모든 것들이 귀하게 쓰일 수 있는 거지만 안목이 없는 사람한테는 그 돼지 목에 진주 목걸이라는 것처럼 아무리 진주를 갖다 줘도 이걸 뭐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가만히 가지고 있거나 활용을 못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지. 음, 그러지. 음, 음, 음,
그래서 이 안목이라는 것이 정말 삶에서 얼마나 소중한가 하는 걸 선생님의 런던 국제대회 은메달이 정말 은상이 주는 가장 큰 그 의미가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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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하나 이 안목은 정말 책뿐 아니라 사방팔방으로 뻗어나갈 수 있다는 게 저번에도 한번 말씀하셨습니다만 나는 눈이 보이지 않는다.
음, 음,
이랬을 때 대부분의 사람은 어쩌면 나는 이제 눈으로 하는 거는 글렀다.
음, 음,
아, 이거는 포기해야 되겠다. 대신 청각으로 뭐 이렇게 나가기 쉽단 말이죠.
음,
근데 선생님은 내 눈이 안 보이면 다른 사람 눈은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해서 우리 사회복지사 민생님 오시게 해서 내 눈의 역할을 좀 해달라 해가지고 두 눈 멀쩡하게 뜨고 시력 2.0인 사람보다 더 시각적으로 확실한 책 쓰는 거를 매년 하시고 이렇게.
음, 음, 그러지. <laughs> 그게 이제 내가 늘 주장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눈이 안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이거예요.
네. 아, 네네네, 네, 네,
이건데 지금 이제 내가 완료를 했는데 금년에 이제 서울 우리나라에서 하는 우표 전시도 있고 또 내년에는 서울국제 그게 있거든.
네, 네, 예,
그게 출품할 목적으로 작품을 하나 만들었어요. 이번엔 책이 아니고 임금에 관한 우표인데, 어, 그렇죠.
네, 네, 네. 책이 아니라 책과 또 다른 책은 이제 은상을 받으셨고 작품 전에 나갈 네, 테마 작품 전에 출품하실
작품, 테마 작품 전에 내려고 그렇게 만들다가 보니까 그 100장이야.
100장.
어.
아하.
그 내가 왜 그걸 만들려고 생각했냐면 내가 가진 우표는 다 달라는 사람들한테 내가 다 나눠주고 그랬는데 임금 우표만 어쩌다가 남았어요.
예. 어허, 우연의 일치처럼. 네.
달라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랬는데 최근에 네팔에서 들려온 얘기가 네팔 왕우표는 판매 금지가 된 거예요.
예. 야.
그 다음에는 기왕 시중에 나가 있는 기념으로 나가 있는 우표는
네네. 회수해라.
회수해가지고 전부 폐기해서.
소각. 오.
그러면 세계에 나가 있는 우표 말고는 이제는 없는 거예요.
그러네요.
네팔에서는 구할 수가 없어요.
국내에서는, 네.
근데 그걸 나는 다 갖고 있어.
오호. 야.
그래서 내가 생각해낸 게, 아, 이거는 작품을 <laughs> 만들어야 되겠다.
네네.
그래서 내가 이제 머리로 작품을 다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그 요양복지사 선생님한테 요거는 요런 뜻으로 내가 하니까 요래 만들어 주세요.
네.
저래 만들어.
네네네네.
그게 나하고 또 이제 그건 또 잘 통했어.
오랫동안 또 하셔서 잘 아시니까.
어, 어. 어.
네.
그래가지고 저것도 한 몇 개월 걸려가지고 지금 이제 다 만들었어.
네. 예.
다 만들었는데 그게 이제 금년에 뭐 한 5월 달이나 뭐 되면 한국에 열리고 거기에 이제 합격을 해야 국제대회에 <laughs> 나갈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아, 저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국어로만 해놨는데 국제대회 나가려면 그걸 또 영어로 이제 바꿔야 돼.
옮기셔야 되고, 네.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는 않아도 내가 눈에 잘 보일 때 우표를 받았기 때문에 눈에서는 선한 거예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들기도 쉽고 또 거기에 대한 일화도 내가 많이 알고 있으니까 막 그런 거 저런 거 이렇게 조합해가지고 요새는 그거 만드는 재미 또.
음, 네, 네, 네. 네. 그러니까요.
<laughs>
제가 선생님 나의 어릴 적 이바구라는 책의 마지막 부분에 제가 제자로 선생님, 제가 오랫동안 모시고 있었던 우리 선생님에 대한 짧은 제 생각을 썼는데 거기다가 우리 선생님은 영원한 개구장이다 이렇게 묘사를 한 적이 있거든요.
어, 어, 음, 아, 아, 음,
선생님 정말 사는 게 재밌어 보이세요.
음, <laughs>
<laughs> 결국은 그 재미의 핵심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목과 활용, 이 세 가지로 압축될 수 있을 것 같네요.
음, 음,
내가 어떤 조건에 나이가 들더라도, 그 다음에 감각적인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가만히 이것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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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살릴 수 있는 방법, 확장시킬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하고 그런 안목으로 생각을 하시면 책도 내게 되고 또 이렇게 작품전도 내게 되고 다양한 대담 같은 것들도 꾸미실 수 있게 되고 정말 끝없이 말하자면 일을 벌릴 수 있게 되는 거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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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일도 하고 저런 일도 하고. 나이 들면 정말 심심해 죽겠어, 무료해 죽겠어, 이렇게 살아서 뭐해, 이건 사는 게 아니야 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음, 네,
그런 분들께 저는 선생님의 이 살아가는 모습이 굉장히 그 힌트가 되고 뭔가 메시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거의 뭐 동년이라든지 아니면 비슷한 연령으로 참 사는 게 무료하다, 심심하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네, 네, 그걸 듣고 싶어요.
음, 음, 음. 난 그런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무료하다고 생각하면 한정없이 무료해요.
네,
무료한데 기왕 내가 나이가 먹었는데 어떡합니까?
일단 받아들이고요.
어, 그걸 받아들여야 돼.
네, 음,
받아들이면 주변에 보이는 게 많아요.
아, 받아들이면 보이는 게 많다.
안 받아들이면 보이질 않아요.
네, 예, 예.
그럼 보이는 게 많다고 해서 노욕이 생겨가지고 이거 해보면 되겠구나.
아, 과하게. 네, 네,
이러시지는 마시고 보이더라도 내가 할 수 있는 걸 가지고 했으면 좋겠다.
네, 네,
이걸 인식하시면
네,
얼마든지 재미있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근데 단 이제 기력이 떨어지면 정신력이 아무리 똑바르더라도 감당해낼 수가 없어요.
음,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차적으로 신체적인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시고, 그 다음에 안 심심하도록 말이지 여러 가지를 이래 한번 찾아보시면 뭐 어디든지 있어요.
네. 네, 네. 네. 음,
뭐든지 있어요.
네. 선생님이 기회는 인생 길 모퉁이마다 있다. 뭐 이런 말씀도 해주셨고요.
어떤?
기회라는 게 인생의 길 모퉁이마다 있다.
기회, 그렇지.
이런 말씀 해주셨고, 선생님이 지금 해주신 말씀을 제가 조금 줄여서 정리를 제식으로 한번 해보자면, 나이가 들었다고 한탄하지 말고, 나이가 들었음을 그대로 인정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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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나면 보이는 것들이 많다.
음, 음,
그때 과욕을 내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그것들을 조물조물 고물고물 하다 보면 무료한 삶은 저 멀리 사라진다.
음, 음, 그렇지.
근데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체력, 기력이 뒷받침돼야 된다.
음, 음,
그거를 잘 유지한 채로 그렇게 고물고물 살면 젊을 때 즐거움이나 나이 들어서 즐거움이나 달라지지 않는다.
음, 음, 음,
그런 말씀으로 저는 정리가 되는 것 같고요.
음,
저는 또 선생님이 기력을 유지하시는 방법, 그거 굉장히 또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지.
제가 살펴본 바로는 한 두 가지가 있어 보이는데 선생님께서 확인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첫 번째, 피곤하다고 집에만 계시지 않는다.
음,
늘 일정한 시간이 되면 이곳 연구실로 오셔서
음. 규칙적으로 내가 연구실에 나왔다가 퇴근 시간에 퇴근하고 그래.
그러니까요. 네. 네. 바로 그 규칙성.
음,
두 번째로 식사를 하실 때 아무거나 드시는 게 아니라 과식하지 않고 적당한 양으로 꼬박꼬박 정해진 시간에 역시 규칙적으로 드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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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음식은 내가 당뇨가 있기 때문에 <laughs> 예, 거기에 맞추느라고 하다가 보니까 이제 그런 습관이 생긴 거예요.
네. 네. 네.
왜 내가 먹고 싶은 게 없겠어요. 남이 뭐 막, 아니, 저 당이 좀 오르더라도 한 번만 먹을까?
네.
이 생각이 <laughs> 날 때가 많아. 예.
네.
그래도 이제 그거 좀 참으면 뭐 건강을 유지하는데 먹는 것보다는 낫잖아요.
예.
예, 그래.
저도 어린 당뇨병 환자로서 선생님, 그 당뇨가 얼마나 고맙습니까?
<laughs>
오히려 그 당뇨를 조심해야 되겠다, 관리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식사하는 것들이 양이라든지 질에 있어서 기력을 유지시키는데 도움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그래요.
아유, 선생님 오랜만에 뵀는데 역시 살아 있습니다.
어,
이 <laughs> 느낌이 그대로 살아 있고 선생님 말씀 속에서 정말 축하도 드리면서 은상, 그다음에 저는 확실히 내년에 또 세계대회로 나가게 되신다.
<laughs> 어, 어,
원래 그걸 믿고.
음. 그런데 나는 그게 이제 상위 목적이 아니라 이거 만들고 쪼무락쪼무락하고 <laughs> 이거 앉아 있는 게 의학적으로 이야기하면 재활이야, 그게.
그러니까요. 네. 재활, 네.
어. 그냥 일반적으로 얘기하자면 노인들 뭐 장난감, 어, 장난감 재미있잖아요.
<laughs>
어,
우리는 평생 장난감 종류와 가격이 달라질 뿐입니다.
그럼요.
네.
<laughs>
그리고 한 가지 더 보충해서 진짜 생각하게 되는 것은 상을 목표로 하지 않는다는 그 말씀은 마지막에 꼭 다시 한번 강조해도 좋은 의미 있는 말씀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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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상과 돈과 이런 것들, 세상에서 얘기하는 그런 것들이 하다 보면 제일 먼저 빠지는 게 재미인 것 같아요.
음, 음. 그, 음, 아,
재미인 것 같아요. 선생님 죽을 때까지 재밌게 살자 하는 데는 재미없어지는 것들을 목표로 삼지 않고 재미 그 자체, 그 과정 자체를 목적으로 삼으시니까 늘 재밌게 사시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 음,
오늘도 선생님 말씀 통해서 우표에 대한 세계도 들어가고 그 속에서 배울 수 있는 우리 인생 원리도 배우고 참 알찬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음,
이런 대담이 저에게는 가장 유익한 것은 인생 예습.
음, 음,
네, 선생님과 말씀을 나눌수록 나이 든다는 게 점점 기다려지는 그런 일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음,
예전에는 나이 들면 어떡할까 이런 불안과 두려움이 있었는데 선생님 말씀대로 나이 들면 그때 맞게 또 하면 되지 뭐 하는 생각이 들면서 위안을 받고 또 힘을 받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오늘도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음,
오랜만에 코로나 다 지나고 또 너랑 나랑 다시 선생님과 이야기 나누게 돼서 참 행복합니다.
음.
네, 지금까지 저는 다시 오랜만에 이근후 선생님과 너랑 나랑을 열게 된 너랑 나랑의 이선우였습니다.
음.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